안녕하세요. 좋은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 보내십시오. 구독하기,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이번에 소개할 부동산은 전망이 아주 멋진 토지입니다. 마을 뒤 낮은 산자락 위에 올라앉은 땅입니다. 남쪽으로 앞이 훤하게 트여서 종일 햇살도 잘 들어옵니다. 지목은 전이고 면적은 1431제곱미터 433평입니다. 토지 용도는 보전관리지역입니다. 소재지는 경남 창녕군 이방면 초곡리 마을 뒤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휴경지 상태라 현재는 잡초하고 잡목이 무성합니다. 정확한 토지 경계도 측량이 필요합니다. 매매 금액이 아주 매력이 있습니다. 3.3제곱미터 평당 7만원입니다. 총 금액은 3030만원입니다. 지형은 일부는 평지로 되어 있고 안쪽에는 계단식 형태로 층계가 있습니다. 포크레인으로 공사한 후 주말농장용 텃밭하면 괜찮습니다. 토지에서 이렇게 멋진 전망이 나옵니다. 진입로를 살펴보겠습니다. 지적도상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마을 골목길을 따라서 들어와야 됩니다. 토지 가까이까지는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토지 바로 앞에는 일부 비포장 도로로 되어 있으며 지적도상 도로를 잘 접하고 있습니다. 토지가 도로보다는 약 1m 20~30cm 정도 우뚝 올라앉아 있습니다. 비포장 도로를 따라 들어오다 보면 여기 느티나무가 한 그루 있습니다. 느티나무 앞에 낮은 돌담이 보이죠. 이 돌담이 토지 시작 경계 지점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토지 경계는 측량이 필요하며 이 느티나무 뒤편에 우뚝 올라앉은 땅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지도상 토지 모양입니다. 토지 모양은 반듯하고 잘생긴 편입니다. 지목은 전이고 토지 면적은 433평입니다. 토지 앞쪽은 일부는 평지로 되어 있습니다. 대구나 구지, 해풍에서 접근성이 괜찮습니다.
토지 용도는 보전관리지역입니다. 지적도상 도로를 접하고 있지만 건축 허가관계는 창녕군청에 확인이 필요하겠습니다. 매매 금액은 평당 7만원입니다. 총 금액은 3030만원. 가성비가 나쁘지 않다고 사료됩니다. 포크레인으로 공사한 후 농막 설치하고 주말농장용 텃밭하면 괜찮습니다. 오랜 기간 휴경지 상태라 잡목 잡초가 무성하여 토지 행태가 제대로 보이지가 않습니다. 설명이 좀 미흡하더라도 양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은 부동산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감사합니다.